아, 분위기 좋다. 바로 맞죠? 네. 자, 그럼 박서준 배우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황금 같은 일요일 저희 드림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재밌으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 주변 지인분들께
시영이에요, 시영. 아, 아직 안 보셨어.
아, 오늘 종 치시네요.
아, 그렇지.
죄송합니다. 아, 긴장됐나? 이거 왜 이러지? <laughs> 아, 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재밌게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창석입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와 함께 남은 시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림 연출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가 어, 연휴 보내는데 좀 즐겁게 보내는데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범수 역할 맡은 정승길입니다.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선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드림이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관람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주민 여러분. 목동 살고 있는 목동 남자 영진 역할의 홍완표입니다. 네, 오늘 영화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인국 허준석입니다. 어, 네, 하시는 일 다 이루시고 어, 계획, 꿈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이 영화를 보시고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드림에서 앵그리키퍼 전문수 역할을 맡은 양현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황금 같은 일요일에 다 자리를 가득 메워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유 씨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민 피디 역할을 맡았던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제 오늘 계속해서 무대 인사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가 오히려 더 너무 힘을 많이 받고 너무 즐거운 주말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못지않게 영화를 보신 관객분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영화 보셨다면 이 차, 삼 차 그리고 주변에 어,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재밌게 보고 가세요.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은 함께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